할머니, 우리, 안녕하세요. 서진이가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, 이걸 할 건데, 오, 이거 지금 뭐 만들고 있는지 알아요? <laughs> 하트가 만들어졌어요. 내 눈에는 하트만 있다. <laughs> 할머니.
응?
그런데요, 이렇게 직접 집에 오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좋아.
좋아요?
응.
좋아요?
응.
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네모도 만들 수 있고 그러는데 여러분도 해보세요. 꼭, 꼭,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이거를 만나본 거는 할머니가 또 만났잖아요. 할머니 몇 살이죠?
몰라요.
아, 할머니 몇 살이세요?
나이도 몰라요.
<laughs> 몇 학년 몇 반?
몰라요. 1학년도 몰라요.
<laughs> 저는 1학년 3반 김서진인데요. 우리가 <laughs> 너무 웃긴 게 있는데요. 저희가 지금 빨리 밖에서 나가고 싶은데 제 파트너도 이제 만나보고 싶어요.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지만. <laughs> 이 할머니는 만나보셨죠? 그쵸?
음.
저희는 걔 친구 동생이 있거든요. 걔도 만나보고 싶지만 조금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거든요. 꼭 만나보기 바래요. 재아라는 친구가 있는데 제 진짜 친한 친구예요. 하나밖에 없는 친구대요. 여러분도 같이 응원해주세요. 재아야, 와줘. 빠이빠이.